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아주 흥미로운 기술의 세계로 들어가 볼 텐데요. 보내주신 그 트랜스포머 구조 이미지? 네, 바로 이걸 보면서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트랜스포머 모델, 이게 정말 현대 AI, 특히 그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는 거의 혁명을 가져왔다고 할 수 있죠.
맞아요.
오늘은 이 구조가 왜 그렇게 중요하고 또 각 부분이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걸 좀 명확하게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모델들이 어떤 한계가 있었는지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좋겠네요.
네, 2017년에 구글에서 나온 Attention is all you need 논문. 여기서 이제 처음 등장했잖아요. 그전에는 주로 RNN 방식을 썼는데 이게 순서대로 처리하다 보니까 병렬 처리가 좀 어렵고 문장이 길어지면 앞의 내용을 좀 잊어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근데 트랜스포머가 이걸 해결했다는 거죠. 핵심이 바로 그 attention 메커니즘이라고 들었습니다.
정확해요. 복잡하게 막 순환하는 구조 없이 오직 attention만 사용해서 단어들 사이의 관계, 그러니까 문맥을 파악하는 겁니다. 보내주신 이미지를 보시면 왼쪽에 인코더, 오른쪽에 디코더, 이 두 개가 큰 축이죠.
자, 그럼 그 이미지 보면서 인코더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게 입력된 문장을 받아서 처리하는 부분인 거죠.
네, 맞습니다.
보니까 입력 embedding, 그다음에 위치 인코딩, positional encoding 이런 과정을 거치네요. 여기서 위치 인코딩은 왜 필요한 건가요? 이게 좀 궁금했어요.
아, 그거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트랜스포머는 단어들을 순서대로 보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딱 보거든요.
아, 한 번에요?
네. 그러니까 RNN처럼 자연스럽게 아, 이게 첫 번째 단어, 이게 두 번째 단어 이렇게 알지를 못해요.
그렇군요. 순서 정보가 없겠네요, 원래는.
그쵸. 그래서 각 단어가 문장에서 몇 번째 위치에 있는지 그 정보를 인위적으로 벡터에다가 더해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위치 인코딩이에요. 이게 있어야 단어 순서가 중요한 의미를 구분할 수 있게 되죠.
아하, 그렇군요. 그 다음 단계들을 보니까 multi-head self attention 그리고 feed forward 신경망 이런 것들이 여러 층 쌓여 있네요.
네. 인코더는 기본적으로 이 두 개의 sub layer를 여러 겹 쌓은 구조입니다. Multi-head self attention은 문장 안에서 단어들끼리 서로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 그걸 여러 관점에서 동시에 파악하는 거고요.
잠깐만요. 그러면 multi-head라는 건 attention을 여러 개 쓴다는 뜻인가요? 그리고 어떤 장점이 있는 거죠?
네, 맞아요. 헤드 하나가 문맥을 뭐랄까 한 가지 방식으로 본다고 생각하면 여러 개의 헤드, 즉 multi-head는 동시에 다양한 관점에서 단어들 사이의 관계를 보는 거예요.
아,
예를 들어 어떤 헤드는 문법적인 관계를 보고 다른 헤드는 의미적으로 비슷한 단어를 찾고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훨씬 더 풍부한 정보를 잡아낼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걸 병렬로 처리할 수 있어서 속도도 빠르고요.
아, 병렬 처리에 이점도 있군요.
네.
그 다음에 이제 feedforward 신경망을 거쳐서 인코더는 입력 문장의 의미를 잘 압축된 정보, 일종의 벡터 표현으로 만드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인코더에서 압축된 정보가 이미지 오른쪽에 디코더로 넘어가는 거군요.
네, 그렇죠.
디코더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가 원하는 결과, 예를 들어 번역된 문장 같은 걸 이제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맞습니다.
디코더 구조를 보니까 인코더랑 좀 비슷해 보이는데 masked multi-head self attention이라는 게 있네요. Masked는 뭔가요? 가려졌다는 뜻인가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마스크, 가린다는 뜻이죠. 디코더는 단어를 하나씩 순서대로 생성해야 하잖아요.
네.
예를 들어 번역을 한다면 첫 단어 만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 만들고 이런 식으로요. 이때 만약 모델이 자기가 다음에 만들어야 할 단어, 즉 정답을 미리 봐버리면 안 되겠죠.
아, 그렇죠. 컨닝하는 셈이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masked attention은 예측해야 할 미래의 단어들 정보는 보지 못하도록 가려버리는 겁니다. 현재까지 생성된 단어들하고만 attention을 계산해서 다음 단어를 예측하도록 하는 거죠.
와, 정말 똑똑한 설계네요. 디코더에는 또 인코더 디코더 attention이라는 단계도 있던데요.
네, 그 부분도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인코더가 만들어낸 입력 문장의 압축된 정보, 그걸 가져와서 디코더가 현재 만들고 있는 출력 문장의 단어들과 관계를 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원문 정보랑 지금 만들고 있는 번역문 정보를 같이 보면서 다음 단어를 정한다, 이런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입력 문장의 어떤 부분이 현재 생성하려는 단어와 가장 관련이 깊은지를 파악해서 그 정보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 과정을 거치고 마지막에 이제 선형 변환이랑 softmax 함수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나올 단어의 확률을 계산하게 됩니다.
이야, 정말 이 이미지 한 장에 엄청나게 정교한 아이디어들이 녹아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트랜스포머 덕분에 뭐 기계 번역 성능이 정말 좋아지고 또 GPT 같은 그런 강력한 언어 모델들이 나올 수 있었던 거군요.
네, 맞습니다. 뭐 문장 요약이나 챗봇은 물론이고 요즘에는 이걸 이미지 처리, 그러니까 vision transformer, ViT나 음성 인식 같은 다른 분야로도 엄청나게 확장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네, 정말 대단하네요. 어쩌면 우리가 매일 쓰는 많은 AI 서비스들 뒤에 바로 이 구조가 숨어 있을 수도 있겠어요.
네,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이제는 뭐 파운데이션 모델이라고 부를 정도로 AI 분야의 거의 기본 구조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GPT-4 같이 점점 더 거대해지고 강력한 모델로 발전하면서 정말 다양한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죠.
자, 오늘 이렇게 보내주신 트랜스포머 구조 이미지를 보면서 그 핵심 원리를 한번 깊게 파봤습니다.
인코더와 디코더, 그리고 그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attention 메커니즘이 어떻게 정보를 처리하고 또 병렬 처리나 장기 의존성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는지 좀 감을 잡으셨을 것 같아요.
네. 이 구조를 이해한다는 건 단순히 기술 하나를 아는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현재 AI가 세상을 어떻게 보고 또 우리와 어떻게 소통하는지에 대한 어떤 통찰을 얻을 수 있거든요. 앞으로 AI와 상호작용하실 때 그 배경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이 트랜스포머, 특히 attention은 데이터 속에서 관계를 학습하는 능력이 정말 뛰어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혹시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한 데이터 속의 편견이나 문제점까지도 그대로 학습해버리는 건 아닐까요? 앞으로 이 기술이 우리 삶에 더 깊숙이 들어올 텐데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더 책임감 있게 활용할 수 있을지 이건 계속 고민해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지적이시네요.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탐구에서 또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